안녕하십니까. 에스라의 나무 강단, 오늘 다시 함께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에스라의 나무 강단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만은 특별히 이번 시간과 같은 시간에는 성경의 어휘 연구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성경에 많은 어휘들이 있지 않습니까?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단어의 성경적인 의미를 파악하고 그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본문의 정확한 이해를 추구하면서 마침내는 올바르고 건전한 신학을 형성하고자 하는 것이 성경의 어휘 연구의 목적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은 누구였나? 창세기 6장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표현에 대해서는, 이 단어 또는 이 어휘에 대해서는 많은 궁리가 있습니다. 또 주장도 있고, 그래서 몇 가지를 살펴보고 가장 합리적인 생각을, 성경적인 추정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먼저 홍수 전의 사회상이 어땠는지는 창세기 6장 1절로 3절에 아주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딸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홍수전의 사회상이 이렇습니다. 남자들이 여자들을, 그죠, 자기 눈에 들면 다 데려다가 또는 꼬시다가 자기 아내를 삼는, 말하자면 성적 문란과 일부 다처 제도가 성행하던 시대가 홍수전의 사회상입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아내로 삼았다. 이 누구인가? 이들이 누구인가에 대한 몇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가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학설 중에 첫 번째는 그들은 천사들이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천사들이었다라고 하는 학설입니다. 여기 제가 천사 그림을 하나 보여드립니다. 이 아름다운 천사, 어린아이들을 보호하는 그런 천사들의 모습인데요. 자, 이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천사들이 인간 여자들에게 매혹되어 그들을 취했다. 다시 말하면 성관계를 맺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들인데 그 천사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잡아다가 <laughs> 성관계를 맺었다 합니다. 과연 그랬을까요? 예. 자, 성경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0절에 보면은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하늘에 있는 천사들은 뭐 어떻다는 것이에요? 그들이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말하자면 부부관계가 없는 그런 상태에 사는 존재들이 천사들이라 그거예요. 그런데 그 천사들이 어떻게 인간 여자들을 매혹해가지고 그들을 아내로 삼느냐 이거예요. 좀 앞뒤가 안 맞죠. 마태복음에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비하면 그게 좀 맞지 않습니다. 자, 마가복음 12장 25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는, 다시 부활할 때는, 아까는 부활을 한다 그랬잖아요. 부활, 살아난다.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는 천사들과 같이 될 거다. 우리가 앞으로 부활하면은 천사들처럼 결혼관계를 이렇게 뭐랄까요, 초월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남녀관계, 성관계라든지 부부관계는 그것을 초월하는 다른 기쁨으로 대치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사들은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요. 그러므로 이 학설은 아무래도 맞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리라 믿습니다. 자, 두 번째 학설은 뭔고 하니, 그 하나님의 아들들 누구였나 한 전설적 영웅들이었다 그럽니다. 전설적 영웅들이었다. 성경시대도 그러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전설에 나오는 영웅들이 있어요. 영웅들은 뭐 초인적인 능력을 가지고 뭐 몸집도 크고 굉장한 힘을 발휘하는 그런 영웅들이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고대의 전설을 영어로 레전드라고 그러죠. 레전드. 전설이에요. 이 전설은 뭐 확실한 사실은 아니지만은 아주 옛날부터 입에서 입으로, 때로는 손에서 손으로 글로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는 실제 인물이 혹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과장되고 포장돼 가지고 아주 전설적인 존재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고대의 전설에 나오는 거대한 영웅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었다. 특별히 바벨론의 그 전설에 보면은 그 영웅들이 굉장히 몸집도 크고 힘이 엄청 셉니다. 이거 보십시오. 바벨론 신화에 등장하는 길가메시라고 하는 인물이 있어요.
이 길가메시는 바벨론 전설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인물인데, 뭐 굉장히 힘도 세고 짐승들과 싸워가지고 뭐 탁탁 물리치고 그럽니다. 자, 예, 길가메시 모습 보십시오. 예, 사자 한 마리를 <laughs> 딱 품에 이렇게 감아 안고 있습니다. 사자가 꼼짝 못하는 모양이에요. 예, 이 길가메시입니다. 이런 것이 전설뿐만 아니라 그림으로도 잘 이렇게 나타나져 있는 것입니다. 또 여기도 보면은 이 뭐, 예? 전설적인 영웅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 고대의 그 흙으로 이겨서 만들어진 조각품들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길가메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그 이야기를 우리는 길가메시 서사시라 그럽니다. Epic of Gilgamesh라고 그러는데요. 그 길가메시라고 하는 이야기가 쓰여 있는 점토판이 이거예요. 점토판이라는 것은 고대에 종이가 발명되지 아니할 때에 사용하던 일종의 석판입니다. 종이 없을 때는 뭐 어디에 써야 합니까? 흙을 이겨가지고 그걸 써서 그걸 말려서 굳게 했어요. 아니면 양피지 같은데 양의 가죽에다가 쓰거나, 종이 없을 때는 그렇게 씁니다. 양피지나 나중에 이제 파피루스가 발명되고 했습니다만은, 자, 이게 점토 진흙판에다가 글자를 이렇게 새겨가지고 말려온 것입니다. 아주 구웠어요. 그래서 오늘날까지 그것이 잘 보존되어 왔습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길가메시 이야기인데, 요 길가메시 점토판이에요. 거기에 나오는 그 영웅이 길가메시인데, 그게 바로 그와 같은 존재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었다 그럽니다. 예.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럴까요? 이 영웅적인 존재들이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보기에 좋은 아름다운 자들을 다 잡아다가 자기 아내로 삼았다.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설은 어디까지나 전설이잖아요. 실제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꾸며내고 지어내고 뭐 이렇게 과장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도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들과는 좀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럼 뭘까요? 제3의 학설 또 있어요. 그들은 폭군 왕족이었다. 폭군 왕족이었다. 그야말로 폭군이겠죠. 사람들을 막 좋아하는 여자를 다 잡아갔으니까 폭군이에요. 그런데 그 폭군 왕족이 과연 존재하고 있었을까? 노아 당시에, 지금 노아 당시 이야기 아닙니까? 창세기 6장은 노아 홍수 직전의 상태니까 노아 당시에 이 땅의 나라들을 다스리던 강포한 통치자들의 족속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과연 그랬을까?
폭군 왕족, 강포한 통치자들, 노아 시대에 과연 강포한 통치자들이 존재했을까요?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홍수 직전의 인간 사회는 아직 국가들이나 정치적 공동체들로 분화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창세기 5장의 족보를 보면요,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이 10대예요. 10대 동안에 그들이 뭐 왕국을 건설했거나 또 뭐 새로운 뭐 어떤 정치 집단을 만들었거나 그렇게 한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전부 다 한 체제 아래서 살았기 때문에 뭐 그들이 강포한 통치자, 나라 땅에 나라들을 다스리던 이 족보에 비추어 보면은 10대까지는 아무런 정치적 집단으로 공동체로 분열되지 않았던 것으로 봐서 폭군이 존재했을 것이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창세기 5장의 족보를 보면 아담으로부터 노아까지 10대의 인류 가족은 단일 공동체로 존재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제3학설 폭군 왕족이었다 하는 것도 좀 맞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 노아 방주 건설해 놓은 장면을 이제 그림으로 보는데요. 노아 시대 다 말하자면 사람이 많지만 아직도 한 단위, 한 민족 단위로 10대 1까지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 야렛 한 족속으로 쭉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3학설도 어딘가 맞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뭘까요? 뭘까? 가장 합당한 대답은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손들이었습니다. 셋 누구죠? 아담의 아들 셋. 아담의 성경에 기록되는 세 번째, 하나 둘 셋. <laughs> 우연히 같아요. 셋, 세 번째 아들이에요. 가인의 아들, 아니 아담의 아들 가인과 아벨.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가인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이탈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난 아이가 셋 아닙니까? 그 셋의 후손이 아까 족보에서 본 것처럼 아담, 셋, 에노스, 게난, 야렛 쭉 흘러가는 그 하나님의 백성의 한 부분이 바로 셋입니다. 아담의 아들, 바로 다음 아들이에요.
셋의 후손입니다. 천사들은 인간과 결혼할 수가 없는 존재들이고, 앞에서 보았잖아요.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요. 또 앞에서 본 바벨론 신화적인 영웅들은 어디까지나 신화에만 나오는 가공의 인물들이고, 그렇죠. 또 폭군 왕족은 아직도 출현하지 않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홍수로 인한 인류의 심판, 비가 막 내려가지고 모든 인류가 다 죽는 그런 심판은 인간의 도덕적 타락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고 성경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나 여자나 잡아다가 다 자기 아내로 삼고 하는 이러한 아주 폐악적인 문란한 성도덕의 그 현장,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나의 영의 사람들과 함께 하지 않겠다 해가지고 노아 보고 방주를 지으라 그러고 홍수를 내리게 하는 겁니다. 그 홍수의 그 이유가 뭐냐? 도덕적 타락 때문이야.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려오던 셋의 후손들이 성적으로 타락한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인데 셋의 후손들인데 경건한 족속인데 좀 도덕이 문란해져 가지고 다른 여자들, 가인의 악인의 후손들이 중에서 예쁜 여자들 보고 자기 아내로 삼았다. 이런 이야기가 가장 합당한 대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것도 더 합당하게 보이는 것은 영감의 글 부조와 선지자라고 하는 책의 81쪽에 보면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얼마 동안 두 부류의 사람들은 서로 떨어져 살았다. 두 부류의 누군가니 카인의 후손들과 이제 아벨은 죽었으니까 셋의 후손들과 두 부류가 하나님의 백성의 부류와 그 다음에 타락한 카인의 후손의 부류가 각각 떨어져 살았어요. 서로 같이 살면 서로 투쟁이 생기고 나쁜 감화를 받게 되기 때문에 가인의 씨족은 그들의 최초의 정착지에 퍼져나와 거기서 한동안 한쪽에 살다가 거기서 떨어져 나와서 셋 자손들이 사는 평원과 골짜기에 흩어졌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셋의 후손들은 악에 물들게 하는 그들의 감화를 피하기 위해 산지로 물러나 그곳에 살았는데, 그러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 그들은 점차로 골짜기의 주민들과 위험을 무릅쓰고 섞이기 시작했다. 누구요? 가인의 후손들과 섞이기 시작해가지고 그들에게서 악한 감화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묵자 흑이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그건 먹을 가까이 하면 어떻게 해요? 흙 검어지는 거예요. 나쁜 가마를 안 받아야 되는데 같이 섞이면 그 가마를 받게 돼 있어요. 이 교제는 가인의 후손들과 가지는 이 접촉은 최악의 결과를 초래하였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셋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가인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이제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셋 자손들이 가인의 후손의 딸들의 아름다움에 매혹되어 그들과 통혼함으로 여호와를 불쾌하게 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들 앞에 끊임없이 이르러 오는 유혹으로 말미암아 현혹되어 죄에 빠졌다. 일반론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고유하고 거룩한 품성을 잃어버렸다. 타락한 자들과 섞임으로 그들은 정신과 행동에 있어서 그들과 같이 되었다. 일곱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 일곱째 계명의 제지를 무시하고 그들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았다. 셋 자손들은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세속적 번영과 향락에 몰두하고 주의 계명을 등한히 하였다. 아주 정확하게 딱 꼬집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손인데 이들이 가인의 후손과 접촉해가지고 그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아무나 갖다가 아내로 삼는 이러한 나쁜 현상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아들 또는 신의 아들이라는 말이 무려 50회나 나오는데 항상 똑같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들 구약에 5번, 창세기에 2번, 욥기에서 1번 나오고 신의 아들이라는 말이 다니엘서에 1번 나오는데 이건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 풀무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인데 세 사람이 있는데 다른 한 사람이 같이 있어요. 사람들이 밖에서 보니까 신의 아들 같다. 그때 예수님이 함께 그들과 함께 그 풀무불에 있었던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이 44회 나오는데 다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창세기 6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과 다른 곳에서의 하나님의 아들은 똑같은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6장 2절로 4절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랬다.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자식을 낳았다. 두 번이 나온다 그랬어요. 또 욥기에 보면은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가지고 여호와 앞에 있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있었고, 욥기 2장 1절에 나오고 또 여기 욥기 38장에도 또 나오는데요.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다른 세계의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구에 있는 사람들 말고 하나님께서 많이 창조하셨는데 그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다 모여서 아마 총회 같은 회의를 하는 그런 장면으로 나타납니다. 자, 다니엘서는 아까도 말한 바와 같이 신들의 아들, 그 가시겠습니다. 보니까 신들의 아들 같습니다. 예수님이 그때 함께 계셨다고 말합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은 누구였나요? 이제 분명하죠? 저에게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경건한 자손의 후의 남자들로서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딸들은 가인의 후손으로서의 딸들이에요. 이들 사이에 통혼이 되고 이제 간음 사건이 일어나게 된 그 상황을 묘사하고 그 결과로 말미암아 홍수가 벌어지게 됐다 하는 사실을 창세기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 확실합니다. 천사들은 인간과 결혼할 수 없다. 신화적인 영웅들은 어디까지나 신화에만 나오는 가공의 인물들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들 아니다. 폭군 왕족은 아직도 출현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들도 아니다. 홍수는 인간의 도덕적 타락 때문이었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려오던 셋의 후손의 남자들이고 사람의 딸들은 가인 씨족의 여자들이다. 이런 결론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창세기 6장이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손이고 창세기 6장이 말하는 사람의 딸들은 가인의 후손들입니다. 이들 사이에 성적 부패가 발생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홍수가 났던 것입니다. 제 4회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